안녕하세요. Photometric 스테레오 기술을 이용해 직물을 만져보지 않고도 재질의 정보를 알 수 있는 시스템에 대해 발표할 이마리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이 개요, 배경기술, 연구 방법, 연구 결과, 결론을 차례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개요입니다. 본 연구의 목표는 직물의 부드러움을 객관적이고 정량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제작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photometric stereo를 활용해 삼 차원 표면을 복원하고 복원 결과를 기반으로 다양한 특성을 점수화하였습니다. 또한 조명이나 염료와 같은 외부 요인의 영향을 최소화하고 동일 소재의 반복 실험을 통해 색상 왜곡이 줄어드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softness 평가는 패턴 방향성을 정량화한 score pattern, 높이 분포 기반 표면 거칠기를 분석한 score height, 소재 특성을 반영한 score material 세 가지 지표를 활용하였으며 이들을 연산하여 최종적으로 하나의 softness 점수를 산출하였습니다. 배경기술 첫 번째, photometric stereo입니다. Photometric stereo는 하나의 고정된 카메라를 이용해 입체 영상을 얻어내는 방식입니다. 물체에 여러 방향에서 빛을 조사할 때 반사되는 빛의 양이 달라지는 원리를 이용하여 물체의 입체 형상을 얻습니다. 이 방식을 이용하면 일반적인 카메라 하나만을 이용하기 때문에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Photometric 스테레오 기술을 이용하여 얻어낸 빛의 차이로 각 미소 평면마다의 기울기를 구할 수 있으며 각각의 X, Y, Z 방향 성분을 추출하여 알지비 채널에 매핑하면 normal map이라는 법선 벡터 map을 구할 수 있습니다. Photometric 스테레오 기술 구현을 위하여 저희는 하드웨어 시스템을 새롭게 개발하였습니다. 먼저 직물의 미세한 굴곡을 좋은 화질로 얻기 위하여 고배율 현미경 렌즈와 고화소 센서를 사용하였습니다. 그 후 외부에서 들어오는 빛의 영향을 줄이기 위하여 나팔 모양의 빛 덮개를 제작하였습니다. 또한 그 빛 덮개에는 여러 방향으로 빛을 조사할 수 있는 엘이디를 원형으로 열여섯 개 배치하였습니다. 참고 문헌에 근거하여 가장 정확한 photometric 스테레오 기술이 구현 가능한 각도인 고도각 삼십오 도, 방위각은 균등한 간격인 이십이 점 오 도 간격으로 엘이디를 배치하였습니다. 기존 전통적인 방식인 가시광선 영역에 광원을 사용한 것과 달리 저희는 적외선 엘이디를 광원으로 사용하였습니다. 주어진 하드웨어를 사용하여 열여섯 개의 조명에 대한 열여섯 장의 이미지를 촬영합니다. 촬영된 이미지에서 모든 직물 위치에 대해 직물과 조명 사이의 벡터를 구합니다. 그 후 촬영된 이미지의 밝기값과 벡터를 이용하여 최소 제곱법으로 X, Y, Z 삼 차원 방향 성분을 구합니다. 이 방향 성분은 각각 알지비 채널에 매핑되어 normal map으로 저장됩니다. 한편 X, Y, Z 방향 성분으로 gradient를 계산하여 Z값을 구하기 위해 주파수 도메인에서 푸아송 방정식을 풀이합니다. 푸아송 방정식 결과를 다시 역풀이에 변환하면 높이값을 얻을 수 있습니다.
Representative angle 추출을 하고 스코어 패턴을 어떻게 계산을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설명한 normal 이미지를 바탕으로 방향성을 기반으로 한 히스토그램을 생성을 하고 이를 exponential하게 천처리를 해서 더 확실한 significant angle을 검출을 합니다. 검출한 각도들을 어, 인접 각도를 모두 다 사용할 수 없기 때문에 그룹화를 한 후에 그 그룹화된 최종적인 가, angle을 representative angle이라고 정의를 하였습니다. 그를 바탕으로 단위 벡터로 변환을 해서 가중치를 적용을 하는 방법을 토대로 어, 최종적인 스코어 패턴을 얻어내게 되는데, 그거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다음 페이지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코어 패턴 추출 시스템에 대한 상세 설계도입니다. 앞에 부분은 이전에 설명한 내용과 동일을 하고 어, 해당 내용을 기반으로 가중치를 적절하게 뽑아낸 후 그 가중치를 기반으로 최종적으로 스코어 패턴에 대한 값을 얻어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얻어낸 값을 가지고 최종적으로 softness에다가 어, 전달을 할 것입니다.
다음은 본 연구에서 사용한 사람 감각 기반 평가 방법입니다. A번 표는 쌍대 비교 설문 결과로 평가자는 두 원단 중 더 부드럽다고 느끼는 것을 선택하였고 이를 승자와 패자로 기록하였습니다. 이 데이터를 분석하기 위해 브래들리 테리 모형을 적용하였습니다. 각 원단 i에 대해 잠재 점수 세타 i를 가정하며 원단 i가 j보다 선택될 확률은 식 일로 정의됩니다. Logwood를 최대화하면 각 원단별 추정치를 얻을 수 있습니다. B번 표는 이렇게 얻은 추정치를 영에서 백 범위로 정규화한 score material입니다. 이를 통해 칠 번 원단이 가장 부드럽고 이십오 번 원단이 가장 낮게 평가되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C번 표는 소재 조성과 score material의 관계를 보여줍니다. 예를 들어 cotton 오십 퍼센트와 modal 오십 퍼센트 혼합 원단은 약 칠십일 점 육 점으로 계산되며 이 값은 후속 모델 학습 시 정답 라벨로 활용됩니다. 높이map 방식으로 추정한 결과입니다. 이번 촬영 기술의 핵심인 적외선 영역 촬영에 대한 결과입니다. 결과 설명에 앞서 촬영된 피사체인 직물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업계에서 사용하는 직물 샘플 세트에서 색상만 다르고 직조 방식과 소재는 같은 직물들을 촬영한 결과입니다. 촬영한 결과 가시광선 영역의 이미지는 색상에 대한 차이가 많이 발생하는 것에 비해 적외선 영역으로 촬영한 이미지는 색상 간 normal map, 높이map 편차가 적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히스토그램 상의 높이map 비교입니다. 앞선 슬라이드에서 말씀드린 것을 보충하는 자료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히스토그램이 가시광선 영역에서 찍은 높이map의 높이 히스토그램이며 오른쪽은 적외선 영역의 히스토그램입니다. 각 색상들은 다른 색상 직물을 뜻하는데 적외선 영역의 히스토그램이 색상 간 편차가 더 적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 말씀드린 방법을 기반으로 추출한 스코어 패턴의 출력 결과입니다. 우선은 좌측에 있는 부분이 normal, normal map과 그거를 히스토그램을 추출했을 때의 결과이고, 우측은 이를 바탕으로 계산을 했을 때의 결과를 어, 첨부한 것입니다. 첨부한 결과 어, 상대적으로 거친 재질인 가죽은 사십육 점 팔육이라는 값이 나오고, 중간인 cotton이라는 재질은 어, 칠십팔 점 육오, 마지막으로 가장 부드러운 실크 같은 경우에는 구십일 점 공칠이라고 하는 값이 추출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슬라이드는 score material 회귀 예측 결과를 보여줍니다. 저희의 목표는 normal map을 입력 X로 사람이 쌍대 비교 설문을 통해 얻은 score material을 출력 Y로 하여 자동 예측하는 모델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Swin Transformer를 사용하였습니다. Swin Transformer는 shifted window self attention으로 지역 특징을 학습하고 계층적 구조로 전역 특징까지 반영할 수 있어 원단 질감과 소재 차이를 효과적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A 원본 데이터는 대부분 육십, 칠십 점대에 편중되어 있었기 때문에 B에서는 데이터와 normal map을 함께 증강하여 균형 있게 분포시키고 회전 이동 등을 적용하였습니다. C와 D의 loss, mean absolute error 곡선은 안정적으로 수렴하였고 E의 예측 실제 산점도에서는 대각선 근처에 밀집해 높은 정확도를 보였습니다. F의 잔차 분포 또한 대부분 플러스 마이너스 이 이내로 작은 오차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정리하자면 Swin Transformer 기반 회귀 모델은 데이터 불균형을 해결하고 안정적 학습과 높은 정확도를 달성하여 원단의 부드러움을 정량적으로 예측할 수 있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softness를 어떻게 출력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전에 말씀드린 score pattern, score height, score material 이 세 가지의 값을 평균을 내서 스코어 패, softness를 얻어내는데요. 이때 정수값을 얻어내기 위해서 소수점 첫 번째 자리에서 반올림을 시행하였습니다. 그렇게 해서 얻어낸 softness 결과는 우측 표의 왼쪽 부분을 보시면 되고, 오른쪽 경우에는 설문조사를 기반으로 사람들이 어떻게 느끼는지에 대해서 대해서 더 사, 제대로 알아보았습니다. 좌측에 있는 것은 최종적으로 저희가 찍어냈을 때 어떻게 어떤 식으로 출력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성과 부분입니다. 본 연구에서는 적외선 촬영을 도입하여 가시광선 대비 색상 영향이 크게 줄었고 그 결과 복원의 강건성이 향상됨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다중지표를 활용하여 소재, 패턴, 높이를 통합한 softness 수치를 제공하였고 이를 통해 개별 지표가 가질 수 있는 한계를 보완할 수 있었습니다. 더 나아가 제안한 방법은 단순히 표면 요철만을 보는 것이 아니라 직물의 방향성이나 소재적 특성까지 함께 반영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의미가 있습니다. 다만 보완할 점도 존재합니다. 첫째, 적외선을 활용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색상 영향이 완전히 제거되지는 못했다는 점이 있고, 둘째, softness를 절대적 수치로 정의하는 데에는 여전히 평가자의 주관성이 개입되어 어려움이 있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따라서 본 연구는 직물 부드러움 평가의 정량화 가능성을 보여주었지만 향후 연구에서는 색상 영향의 완전 제거와 절대적 softness 기준 정의가 중요한 과제로 남아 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